나왔습니다. 잠깐. 모르.
네. 어, 테니스 안 들어왔다. 히밀님한테 안 들어왔다. 뭐, 그, 킹, 킹님한테 들어간 것 같은데?
저 왼쪽에 빠져 있을게요. 왼쪽에 빠져 있.
아닌가? 아, 흰 색깔이 안 보이거든요? 얘 와야 돼. 근데 와주세요. 와주세요. Bind. 네. 네.
십 초, 십 초. 오십팔 정각에 와요. 네. 저 시간 체크 제가 해드릴게요. 사선 곧 옵니다. 십 초 안에. 음.
어.
녹스, 동시 녹스.
아씨. 아, 블링크 쓸 걸.
가운데.
안 돼요.
가운데.
가운데. 음. 아, 빅님 딜 살벌하네요. 아케인의 힘인가. 그거 사선 곧 올 거예요. 네, 없다. 자기 스킬 쓰시네. 첩 조심.
넘어도
네, 그렇게 하죠.
그냥 백이십 초만 돌리죠. 무리하지 말고. 공룡 와요. 손 봐야 돼요.
오른쪽.
오른쪽. 공식. 공장 같이 할 거예요. 녹스 조심. 사선 왔고. 이제 권능까지 시간 삼십 초 정도 남았어요. 여기 있어요. 조금 데카 좀 아낄게요. 오늘 한 오 초 전. 손 봐야 돼요. 넘긴다. 넘길 수 있겠다. 나이스. 끝까지.
상당히 거쳐놓게.
이십 초 입장. 와, 창조, 창조 너무 긴데?
히밀님 오른쪽. 히밀님.
존나 기네.
나루님 오른쪽 결속이요. 나루님 오른쪽 결속.
저기요? 오케이, 오케이.
네. 한티 들어갔죠? 들어갔을 거예요.
네.
네. 초은 그냥 숙이기만 할게요. 그리고 따로 할 거 없이.
Bind, 그 신호 주시면 걸게요.
어, bind 안 걸려요, 지금 이제.
아, 그래요? 이게서 안 걸리나?
네. 네, 패치됐습니다, 다시.
아, 극딜 갈게요. 팔라딘.
생태 십 초. 오, 미친 생태 동안 이십오 조. 레전드네.
아니, 벌써 삼분의 일 갔는데 이제 중전 가요? 오케이.
길게.
생태 끝났습니다.
이, 어, 권능 못 봤네요.
죄송합니다. 그냥.
아이고, 까비.
아, 아.
숍은 그냥 좀, 숍, 비숍은 좀 밖에 있을게요. 운전 안 되네. 벗어나올 거예요. 아파요.
서서 와요.
오케이. 나가왔고. 네, 권능 십 초 남았어요.
네, 오른쪽도 없습니다.
있어요?
무적이기도 하죠. 이로. 블링크 써도 돼요. 블링크 써도 돼요. 음.
오른쪽. 얌자 때렸어요.
사선 곧 떨어질 거예요. <clears throat> 아파요.
서서 와요, 서서.
아이고.
오늘 나왔.
다음 극딜하면 삼 패 거의 끝나거든요. 비숍 그때까지만 버텨봅시다.
이거 안 빠지네?
<clears throat> 선도 엄청 길어요, 오늘. 낮엔, 낮엔 괜찮은데. 서버를 때문에. 곧 헬존 들어갑니다. 사선 곧 오고. 권능 십 초 전 왼쪽 발판 체크 한번 해주세요. 사선 끝나고.
자, 제가 갈게요.
오케이, 오른쪽, 오른쪽 생겼어요, 오른쪽. 점프 잘해야 돼요. 네, 그때 바로 갑시다. 창조이신 분들은 천천히 들어오고.
어.
아파요. 오케이.
네, 저도요.
힐 좀. 사선. 힘 깔고. 네. 아파요.
탈락 뒤 쓸게요. 네.
와, 이게 뭐야. 무섭다. 숍 좀만 붙어줘요. 일할 때는. 네. 생존 힘들겠지만.
네.
할 수 있어요. 무적기. <clears throat>
어.
아, 죽었다.
뺨, 뺨, 뺨. 뺨 때렸어요.
형님 오케이 하셨네. 해독가인 것 같은데. 네. 오케이, 오케이 하셨는데. 쭉 그냥 누워있죠. 두 개 남았는데.
네.
나이스.
비숍, 비숍 사필 존버, 존버 할게요. 그냥 존버.
네.
까만색 확인하시고 몸에.
없애버리십시다. 아, 아파.
그 링크 온오프 켜져 있나요? 왜 안 보이지? <laughs> 아, 아끼, 아끼신 거구나. 내 눈이 잘못된 줄 알았네.
아이고, 도와달라고 못했네. 어, 그렇네.
네, 도, 도, 저항이었어요, 저.
아, 도, 아, 도 있군요.
아, 아프다.
주세요. 제발.
아, 맞아주네.
권능 보고 극딜 하겠습니다.
네.
오늘 창세 배치 뜨나?
권능 보고 극딜 하겠습니다. 아, 리디, 리디.
박나랑 딱 맞아요, 저도 그때 지금.
내가 반피 넘게 날라가 있네.
나도 극딜이요.
저 남은 시간에 남자까지 가겠네.
음. 팔라딘 갈게요.
어, 내렸네.
실드를 갈아버렸네, 그냥.
아니, 왜 안 죽었지? 죽어야 극딜인데. 네, 레지리, 레지링크 틀라 했는데 안 죽어가지고.
어. 어, 십육 조 안 간.
없네.
인카 십 초 남았어요.
어? 얘 죽었다.
영혼의 시드링. 지렸다.
에?
아이고야.
진짜 어지럽네요, 데미지.
아, 이번에 카데나 첫클이구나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칼, 칼데카면 깼지. 못 깰 수가 없지.
전 이제 이십 조 넣었고요. 얼마나, 얼마나 되신 겁니까?
살벌하신.
극딜로 끝내버리죠. 아니, 못하겠는데? 못하시겠는데? 슬로우 그러게요. 위치가 안 눌렸나 보네요.
아니, 잠깐만.
아, 나이스. 작작작.
고링.
어, 올리는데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일단,
고생하셨습니다.
말씀.
빛이 뜨냐?
어, 일단 같이 편하네요. 네.
자, 그럼 낄게요. 이거 그 클릭하면 되는 거예요, 이거?
아니요, 평타, 평타, 평타.
어, 되신 지금 가능한가요?
아, 기본격으로?
네, 완전 평타로.
아, 오케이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.
신 받을게요.
네.
어, 저, 깔, 깔게요.
좋아요.
물론 브릿지 하나 뜰 때 됐는데.
어, 왼쪽에 아케인 쳤네.
아케인은 뜬 것 같은데.
팬님이다, 팬.
소울, 소울슈터인가?
네.
네, 쏘시.
나이스.
저번, 저번 달에 소울슈터 아니었나? 아닌가?
아, 나, 아, 맞다, 맞다.
아,
너클 값을 이제 <laughs> 한 달 만에 하는 전사.
그냥 주셔도 상관.
엔엠비.
아,
어.
뭐야, 클릭하는 거 아니구나.
와우. 수고했어요.
아, 수고하셨
고생하셨습니다.
네. 뭐야, 이거 클릭으로 안 나가지고? 아,
<laughs>
감사합니다. 전 바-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.
요.